자, 안녕하세요. 마린스 이경석입니다. 이월 오일 목요경주 분석 들어갈 거예요. 어, 뭐 열받지만 뭐 열일곱 경주가 남아서 어, 해봐야죠. 자, 그런데 아, 제가 오늘 또 하나, 아, 요즘에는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그래서 문자도 에이아이가 이렇게 걸러줘요. 그러니까 혹시나 경정자 들어가는 거, 뭐 이번 주 경정하냐, 지난번, 그러니까 제가 오늘 스팸 문자에 들어갔다가 너무 많은 분들이 쌓여 있는 거야. 뭐 지, 지난주 뭐 결빙 때 경정하냐 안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워낙 많았고, 어, 뭐 승부경주 뭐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고, 뭐 그런데 그거 다 걸러져요. 저한테 안 옵니다. 아무리, 예, 하셔봤자. 뭐 제가 연락을 답장도 못 드리고 뭐 이런 거는 좀 이해해 주시고, 그게 다 걸러요. 제가 일일이 다 스팸통에 들어가서 쓰레기통에 가가지고 그거 다 찾아볼 수도 없는 거고, 다 걸러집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이, 이 경정장 집어넣어서 문자 안 보내셔도 돼요. 어, 정량제 아니면 웬만하면 저는 안 받을 생각입니다. 어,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대 때문에 다 걸러져요. 어, 그래서 경정, 경마 뭐 이런 거 다 걸러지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승부경주 뭐 이런 거 다 걸러져요, 지금. 자, 일단 일 경주부터 들어가는데 어제 김인혜가 강성의 직선력을 뽐내면서 일 코스에 안착했습니다. 문제는 김인혜 선수의 이 강성 모터, 직, 강한 직선력, 어제 육 초 사육에 육 초 오삼이거든요. 야, 그런데 제가 걱정되는 건 얘가 모터가 좋을 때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어. 혹시나, 혹시나 이동준의 스타트는 영 점 일칠이거든요. 평균 스타트. 어제도 영 점 일육이에요, 이동준. 그래서 혹시나 김인혜가 직선발로 이렇게 몰아붙였을 때 이동준의 스타트를 갖고 흐름을 먼저 주도하고 있다가 김인혜에 붙어. 그럼 얘 좀 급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 일도 나온다고 봐요. 물론 당연히 시속상 일, 이인데 이 일 가능성도 고민을 해보겠다. 현장에서. 저는 그렇게 맘먹고 있고, 장영태는 제가 솔직히 어저께 장영태 노렸잖아요. 김미연이 몰고 나와서 찌르면 내선 잡을 줄 알았어. 그리고 일 주 이 턴 가면 김미연은 장영태가 내선이면 외선이기 때문에 야, 김지현, 김효년, 이상문 다 올라오겠구나. 그래서 위험하다 라고 판단했는데 어저께 찌르면서 선택은 나쁘지 않았어요. 찌르려고 배를 세운 건 선택은 나쁘지 않았는데 찌르다 실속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모터가 바뀌었죠. 장영태의 바뀐 모터는 확인하셔야 돼요. 훈련 내내 얘가 배를 돌렸거든요. 그러면서 배가 좀 많이 늘어졌어요. 외선으로 많이 밀렸어요, 장영태는. 오늘 아침 훈련 보신 분들은 많이 똑같이 저랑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역시 장영태는 찔렀을 때 선회는 기가 막혀요. 음. 장영태는 좀 조심해야 되고, 송효석은 스타트가 돼야지 뭐 움직이는 거고, 스타트가 안 되면 이태근 올라오고 전동우 올라오는데 전동우 외곽은 조금 약하잖아요. 역시 전동우 선수가 지금 부상 복귀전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어제도 늦발하고 뭐 그대로 죽어 멈췄잖아요. 어, 그래서 이태근의 기습 정도만 일, 이냐 이 일에서 축선정 먼저고, 당연히 시속은 일, 이 같아요. 그리고 이동준이 저 머리, 근데 대신 이, 이동준이 스타트가 좀 빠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감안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뒤쪽 코스에는 장영태, 그리고 어, 이태근 음, 정도예요. 장영태가 견제하면 장영태가 물고 갈 거고, 장영태가 애매하다 그러면 이태근 물고 갈 거고. 송효석? 글쎄요. 송효석의 외곽 코스는 모르겠다. 이 코스입니다. 아, 이경주입니다. 이경주는 제가 일단은 박원규가 건재함을 과시했어요. 스타트는 조금 빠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느름느름에서 박원규가 다 감아 돌렸거든요. 그러니까 박원규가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다는 건 좀 맞아요. 근데 어찌됐든 선회력을 바탕으로 연승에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배팅권 중심이다. 근데 박원규를 앞으로 볼지 뒤로 볼지는 고민스러워요. 왜냐하면 주력 코스에 전정환도 있고, 그리고 이번 주 시속이 좋은 나종호도 버티고 있어서 여기서 또다시 저런 스타트 가지고는 불안한데 음, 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좀 뺐습니다. 확인할 선수 한 명 있어가지고 이건 이경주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삼 건은, 삼 경주는 인건이 모터 기록이 좋고 주력 코스에 안착합니다. 삼, 인건 선수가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최근 인빠지기로만 네 경주만 놓고 보자고요. 이 뒤에는 뭐 예전에는 인건이 뭐 그렇지 못했으니까. 자, 그러면 네 경주에서 삼 승이야. 그리고 이번 주는 직선역에도 만족감을 표시하네. 어제도 소개한 주가 육 초 오구야. 게다가 인건이 스타트는 흐름에서 뒤처지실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인건 선수의 인빠지기가 있잖아요. 근데 인건이 인빠질 때 손재민 뭐 할 건데? 손재민도 주력 코스예요. 그래서 모터는 이것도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그 김인혜 이동준 게임과 좀 느낌이 좀 비슷해. 그래서 인건의 인빠지기에 손재민이 과연 뭘 할지. 손재민 스타트가 좀 더 빠를 수 있겠다. 손재민도 어찌됐든 지금 전반기 좋은 흐름을 가지면서 계속해서 입상에 성공하고 있고, 어제는 뭐 경합 과정에서 김인혜가 찔렀으니까 밀렸죠. 조승미 살면서. 그래서 손재민 선수의 전력은 나쁜 것 같지 않아요. 안쪽 코스에 있는 인건이 김인혜처럼 모터가 더 좋아. 근데 스타트 흐름에서는 이동준이 좀 더 빠른 느낌이고 손재민도 그렇게 느리진 않을 것 같아서 이 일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일, 이냐 이 일에서 축선정이 먼저 이뤄져야 돼요. 한준이는 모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제는 그 모터 가지고는 선회가 안 됐어요. 얘가 스타트가 안 된 건 아니에요. 한준이는 스타트 잘했어요. 영 점 이일 때 그리고 영 점 일구 때 스타트 좋았어요. 안정적으로 잘 때렸거든요.
문제는 선회가 전혀 안 됐어요, 어제는. 근데 이게 지금 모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얘는 조금 현장에서 조금 음, 선회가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는 확인하셔야 되고, 한준이가 여전히 선회가 불안하다, 이번 주 안 된다. 그러면 뭐 배혜민이나 전두식이나 박민수 쪽에서 어, 안쪽 선수랑 묶어서 삼 차권에 복병급들이 득실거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축선적이 먼저예요. 저는 승식으로만 간다면 일, 이, 이, 일이에요. 어. 자, 사경주는 이용세가 모처럼 건재함을 과시했죠. 지난번에 복귀, 플라잉 복귀에서는 정말 경기력 엉망진창이었거든요. 어. 그 타이밍에 이상하게 들어가면서 전혀 대응을 못했는데 어제는 뭐 깔끔하게 김도희의 인빠지기에 이용세가 뒤쪽에 영 점 일삼 때리고 붙었잖아요. 자, 고정환도 스타트가 좋고 한성근도 스타트감이 좋잖아요. 이 스타트 되는 선수들이 인코스에 뭉쳤기 때문에 인코스가 확실히 유리해요. 전체적인 흐름에서 빠를 거니까 인코스 스타트가 빠르다고 봤어요. 그러면 고정환이 휘감경이냐? 아니에요. 고정환은 먹는 패턴 자체가 인빠지기 아니면 찌르기예요. 휘찌르기. 요런 그림이거든요. 근데 고정환의 휘감아 찌르기는 생각보다 스타트가 되기 때문에 조금 날카로운데 놓고 찌르는 고정환은 검증이 좀 필요해. 왜냐면 놓고 찔렀을 때 고정환은 빠르게 붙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정환으로 인해서 한성근이 올라오는 게 좀 꽉 껄끄럽겠다. 그러면 이용세가 인빠지기 주력 코스에서 어제 정도의 스타트가 하면 뭐 인빠지고 끝나는 거죠. 고정환이 놓고 찌르고 템포가 조금만 늦어도 한성근이 뒤쪽에 이렇게 붙기 때문에 어, 저는 일삼 주력에 일삼 이 쌍복승식인 것 같아요. 한 명 더 끼라면 김영민 어제 보면 불안하거든요. 임태경도 육 코스는 못 믿겠고 송여범 제도 주선보로 투아웃이기 때문에 외곽은 스타트 검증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일삼 주력에 일삼이 맞히기 같아요. 느낌은. 어. 일단 안쪽 코스 백오십 스타트 인코스만 보고 있습니다. 자, 진짜 열심히 타주니까 정말 멋있네요. 멋있어. 누구? 심상철. 멋있어요. 음. 다른 인지도 높은 강자들이 기복을 보이면서 열심히 안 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잖아요. 근데 지금 어성기도 솔직히 점수대가 높긴 하지만 어성기도 막 스타트 막 혼자 늦발하고 막 다 쳐밀고 하고 요런 느낌이었잖아요. 스타트 계속 안 되고 사전 스타트 한 다음에. 근데 심상철은 아니에요. 심상철, 김민준이 자신의 역할을 꾸준히 해냅니다. 올 시즌만 놓고 보면 백 퍼센트의 연대율이죠. 정말 어제도 영 점 영이 때려놓고 깔끔하게 휘찔렀어요. 물론 영진, 정영진 선수의 인빠지가 벌어지긴 했는데 영 점 영이로 오히려 스타트를 주도했고 경기를 이끌어 나갔죠. 김민준한테 휘감아 찌르기 당한 건 김민준 강성 모터기 때문에 그렇다 쳐요. 그만큼 심상철이 정말 전력적으로 어, 아, 확실히 끝까지 열심히 해주는 것 같아요. 자, 박진서 늦발 성향이 있잖아요. 박진서 아, 스타트가 이렇게 빠른 성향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 나오면 심상철이 놓고 찌르겠죠. 어, 그러면 뭐 일머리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이번 주는 심상철인 것 같아요. 더 높게 평가합니다. 찔러가면 이 일이고 감아가면 이 삼이겠죠. 나머지 선수들은 뭐 안 보이는데. 최영재는 이거 어떻게 버텼는지 정말. 어, 얘네들 다 싸워대니까 뭐 최영자는 그렇게 강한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얘는 강해. 근데 얘는 어제 아시겠지만 배를 이렇게 돌려버리는 순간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김효년이 막 들어갈 때 김효년 여기 휘감아 찔러줘야 돼. 그러면 삼 차권은 저는 정경호까지 봐야 된다고 봐요. 자, 쌍으로 가면 이, 사 주적 이, 일 받치기가 맞는 거고, 쌍복스로 가면 이, 일 놓고 갈지 이, 사 놓고 갈지 고객님들 고민하셔야죠. 그럴 때는 정경호까지 삼 차권은 좀 봐야 되지 않냐 아, 라고 보고 있어요. 이, 사, 일 주력, 이, 사, 오 받치기 뭐 이 정도. 자, 일단 심상철에게 점수를 줍니다. 육경주는 홍진수와 아, 안지민의 게임 같아요. 어. 자, 영 점 이공 대 전, 아, 그러니까 주력 코스에서 감기더라도 살잖아요, 안지민은. 근데 홍진수는 뭐가, 뭐가 이제 지금 무섭냐면, 안지민도 모터가 좋아요. 그리고 홍진수도 좋아. 근데 홍진수 제가 일 턴까지 붙이는 가속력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랭킹 모터잖아요. 턴바퀴 붙이는 힘이 좋아서 안지민이 과연 어느까지 비빌지 일, 이냐 이, 일에서 정해야 되죠. 그러니까 저보고 만약에 에, 조금 더 압축을 해라, 누가 이길 것 같냐 라고 물어보면 육 대 사 정도로 홍진수가 이길 것 같아요. 이번 주 모터가. 안지민은 음, 감겨도 사는데 만약에 홍진수 머리면 이, 일 놓고 들어가야죠. 이, 일 놓고 육 번 주력 사 번 받치기. 김명진 선수는 모터 진짜 좋은데, 아, 그래도 홍진수가 만약에 여기서 감아가지 않고 찌를, 안지민이 감아가더라도 안지민이 안쪽에 버티고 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면 찌르는 공간이 그렇게 많이 있겠냐? 어제 진로 진짜 많이 막히거든요. 스타트 되는 선수들이 찌르다가. 그렇기 때문에 홍진수의 전술적 위치가 폭이 더 넓다. 감아가도 되고 찔러가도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대신 이, 일 놓고 육, 사냐 일, 이 놓고 육, 사는 고민스럽긴 해요. 솔직히 안지민이기 때문에. 홍진수도 승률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육 대 사 정도로 저는 홍진수한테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둡니다. 음. 왜냐? 홍진수의 이 코스 평균 스타트가 안지민의 일 코스 평균 스타트보다 조금 더 빨라요. 그러니까 홍진수의 강성 모터가 조금 더 유리하게 전개될 수 있겠다는 생각은 좀 있어서 이, 일 놓고 육, 사냐 일, 이 놓고 육, 사냐 이거는 고민스러워요. 어. 왜 이인보다 제가 김도희를 여기서 더 평가하냐면, 이인이 제가 자꾸 배를 돌리고 나서 이게 빠르게 못 잡네, 공, 배를. 어, 옛날처럼 템포가 좀 늦게 들어오네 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어, 육 번 김도희 그리고 어, 사 번 이인 받치기 정도를 형성합니다. 안지민 대 홍진수 싸움으로 압축을 해놓고, 자, 칠 경주는 김민준이 심상철만큼 최선을 다해주고 있죠. 야, 김민준도 지금 뭐 연승 행진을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랭킹 모터를 탑승해서 십구 호조 모터죠? 적수 없어요. 정세영 이거 못 버텨요. 웬만하면 감을 것 같아요. 근데 감으면 오상현 쫄지 말라고. 아니, 주전부로 투아웃이잖아. 너 지금 주전부로 당하고 나왔는데, 아, 경합 과정에서 레바를 왜 떨구냐 자꾸. 그냥 부딪혀 봐야 된다. 어? 안 그러면 너 진짜 나락가. 이거 주전부로 투아웃이잖아요. 점수대가. 어제도 어, 선두권 경합에서 사제진이 들어온다고 일주 이턴에서 이착 승부 들어가다가 레바를 놔버렸고, 그러면서 외선으로 밀렸거든요. 그리고 경합 과정에서 오 코스에서 내선 들어오다가 뭐 그거는 뭐 경합에서 밀린 거니까, 이태근이랑 싸우다가 최영재가 주워 먹었으니까 뭐 그렇다 치는데, 김민준이 정세혁이 주력 코스에서 정세혁 놓고 찌를 수도 있겠지만 시속 차이가 난다. 김민준이 훨씬 세다. 그러면 찔러가면 이기지만 감아가면 뒤쪽으로 열어야 돼요. 그러면 뒤가 지금 누구냐고. 오상현, 강지한, 곽현성, 조승민인데, 조승민 훈련 내용 진짜 좋아요. 어, 훈련 내용 괜찮았어요. 그렇지만 얘는 육 코스 가면 지금 삼 창 연대도 없어요. 타우미 주행이에요. 어. 자, 열여덟 번 타가지고 이 착 한 번, 삼 착 한 번인데 기억도 안 나고 저는 솔직히. 곽현성 찌르기 위주인데 역시 삼 차권은 모르겠지만 삼 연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연 입상권으로는 아, 얘도 정말 아, 애매하죠. 강지한 어저께처럼 또 붙여둘 수는 있습니다. 모터가 되는 모터기 때문에. 생각보다 모터 밸런스가 어제 괜찮았거든요. 강지한 선수. 그래도 강지한도 못 믿겠다. 어. 그러면 이번에 뒷자리는 상현아 너한테 또 열릴 수 있어. 그래서 저는 이, 삼이에요. 어, 이, 삼. 자, 여기서는 붙어봐야 된다. 어차피 김민준이 축 아니냐. 김민준 뒤만 보고 들어가면 되잖아요. 덮이더라도 찔러 들어가면서 선두권 경합에서 어제처럼 뭐 누가 내선 들어온다고 레바 떨구지 말고 그냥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 번 놓고 후착 찾기예요. 이 놓고 다 뚫립니다. 오상현. 저는 오상현. 근데 제가 어, 고객님들 더 잘할 거예요. 어, 오상현 마음에 안 들면 뭐 이, 이, 사, 이, 오에서 뭐 골라야죠. 뭐. 자, 팔 경주는 김동민 아시잖아요. 어, 오케이, 김동민 인정. 오케이, 모터 너무 좋아. 어제도 그 좋은 모터. 근데 이것도 솔직히 늦발이에요. 아, 정말. 이것도 영 점 삼육 늦발이죠. 서희도 때마침 늦발하고 다 늦발하니까 이게 휘찌리가 먹혔지. 김동민이 어저께 오 코스에서 첫 승 아니에요?
그쵸? 어, 외곽 코스에서 오 코스에서 첫 승을 이뤄냈습니다. 원래 외곽 가면 승률이 그렇게 좋은 선수가 아닌데 전체적으로 흐름이 늦, 늦으니까 이 강성 모터가 먹힌 거고, 솔직히 어저께 여기도 스타트가 전체적으로 늦으면서 운 좋게 지금 자꾸 먹히네요. 여기도 다 늦발이어가지고 모터가 먹혔고. 자, 이것도 어, 소-, 김동민 돌아가나? 어, 돌아갈 수 있죠. 어, 돌아갈 거라고 봐요. 그러면 윤영근도 안정적으로 움직이니까 조규태나 이동준이 김동민이 휘감기 성향의 뒤쪽 자리를 물겠다. 이놓고 사 호 가능성입니다. 그런데 자꾸 김동민 스타트는 별로 안 강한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래서 현장으로 좀 볼 거예요. 팔 경주는. 김동민 인정하면 이, 사, 이, 오에서 끝나지 않냐? 라고 보고 있어요. 승식으로는. 삼 차권은 뭐 송근성도 있고 윤영근도 있겠지만 조규태도 강성 모터고 뭐 이동준도 기량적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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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사, 이, 오 김동민이 자신의 역할을 해주면 스타트에서 이, 사, 이, 오째에서 끝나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가망하기 때문에 송근성보다는 주력 코스지만 송근성보다는 뒤쪽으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근데 김동민 스타트 믿을 수 있냐 없냐. 훈련 때는 정말 스타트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김동민이 훈련 때 영 점 일공 막 이공 때리고 다 돌렸어. 그래서 실전에서는 뭐, 어, 뭐 삼 코스는 그렇게 대가리를 봤었고, 봤었고 오 코스는 근데 삼 코스 막상 뚜껑 까니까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진 않네? 근데 대가리 쳤어. 오 코스는 원래 승률이 없는 선수니까 외곽에서는 좀 약하게 봤는데 정말 깔끔하게 <laughs> 전체적으로 늦발하면서 김동민한테, 어, 행운이 좀 따랐어요. 이건 모르겠고 구경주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십 경주는 양원준의 기습에 정용진이 찌르기로 대응할 수 있어요. 대신 양원준 선수가 어제 보면 훈련 스타트 굉장히 공격적이었는데 실전 스타트가 조금 더 무딘 모습이었어요. 양원준은 지금 모터 기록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정용진을 배를 세우게 할 수는 있겠어. 근데 양원준이 휘감기 선에는 글쎄요. 아, 많이 벌어진다고 봐요. 선해 쪽이 좀 외선으로 좀 많이 밀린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영진이 놓고 찔러도 되고, 만약에 양원준이 어제처럼 스타트에서 주춤해버리면 정영진이 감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정영진한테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경기예요. 정영진이 어제 보면 영 점 일칠일오예요. 심상철에 영 점 영이 휘찌르기로 당했지만 어찌됐든 영 점 일오로 스타트 기준점을 안정적으로 잘 잡아줬고, 그리고 육 코스에서도 외곽 코스이기 때문에 경합 과정에서 밀리긴 했지만 영 점 일칠로 선두권에 붙었었어요. 그리고 정영진이 이 삼 코스에서 최근에 보면 스타트가 꾸준히 안정적으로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원준의 기습으로 정영진을 막냐 못 막냐의 싸움인 것 같은데, 어, 막으면 어쨌든 좀 벌어지지 않냐. 그러면 정영진이 찔러서 내선 잡으면 경합 과정에서는 그게 선회력적인 면에서는, 어, 정영진이 크게 뒤처지지도 않겠다. 그러면 이제 삼 위 쪽인 거고, 혹시 양원준이 늦어버리면 이제 돌려버리는 순간, 감아버리는 순간 뒤쪽에 김인혜, 박민성, 정지현한테 공간 열리잖아요. 정지현은 육, 육 코스는 조금, 음, 약해서 김인혜의 찌르기, 박민성에 붙여놓는 형식의 휘감아 찌르기가 정영진의 뒷자리를 물지 않겠냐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삼 위 가능성, 뭐 삼 놓고 사, 오 가능성까지 열어놓고 정영진이 찔러가느냐 감아가느냐를 저는 현장에서 확인할 생각입니다. 지금 같아서는. 자, 십일 경주는 김지현 머리 인정. 여기서는 김지현 인정, 저는. 자, 소개양주가 어저께 육 초 오사, 육 초 오팔까지 끊어요. 아, 웬만하면 김지현이 힘 빠지지 않냐. 이태근이 육 초 칠 대 소개양주로 뭔가 조금 애매합니다. 아, 자, 그러면 이태근도 어차피 주력 코스이기 때문에 김지현을 놓고 찌를 거예요. 이태근이 이 코스에서 대가리 가는 그림은 감아서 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여기서 찔러서 김지현이 그 가벼운 좋은 소개양주를 보내놓고 찌른다? 김지현의 정말 오버턴 아니면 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김지현한테 무게중심을 두고 일, 이 놓고 해요. 일, 이 놓고. 일, 이 놓고. 어, 일, 이 놓고 갑니다. 김은진 어제 저 살려줬고. 자, 이태희 바뀐 모터 확인하셔야 돼요. 앞경주에, 아, 앞경주가 아니라 이게 지금 어저께 여기서 출주 제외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영 점 이구를 때리고 소개양주가 육 초 칠일까지 나오긴 했는데 박원규가 가면서 그냥 쓸렸기 때문에 이게 검증이 안 됐어. 근데 오전 훈련 좀 확인할 겁니다. 이태희는. 황동규는 이번 주 아닌 것 같고, 어, 김은지. 이태희가 괜찮으면 일, 이, 삼 주력 일, 이, 사 바 치고, 이태희가 아니면 이제 배민이 휘감아 찌를 가능성까지 열어둬야 되겠다. 어쨌든 일, 이 중에 일 번의 우세를 예측하고 짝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태근 가능성이에요. 자, 십이, 십삼, 십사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십오 경주 서희대 심상철의 게임이죠. 김승택 안쪽에서, 어, 최근에 레발 좀 일찍 떨구면서 인빠지가 통했는데 여기서는 이현준이 너무 없어서 삼 번, 사 번에게 압박을 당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특히 심상철이 어제 정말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줬는데 서희는 오히려 그에 반해서 정말 안 좋은 모습을 전형적으로 보여줬죠. 외곽코스에 영 점 일육인데 이동준이 찔러대면서 공간이 없어서 경합 과정에서 어쨌든 이동준한테 밀렸고 이인을 잡아내긴 했지만 인에서는 영 점 삼육으로 스타트가 늦어버리면서 김동민한테 역전을 허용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서희가 심상철을 의식하면 서두를 수 있겠다. 때마침 이현준이 약해. 어제 이현준 소개한 게 육 초 칠육이거든요. 육 초 오사 때 서희가. 그러니까 김승택도 조직거리 짧은 데서는 좀 무거워. 게다가 내, 네 발을 좀 일찍 떠, 떨굴 수도 있어요. 원래 김승택이 스타트하면 네 발 좀 일찍 떨구거든요. 그러면 이건 서희한테 외선이 열리지 않냐.
그러면 심상철이 휘감아 찌르기인데 사 삼 나오죠. 충분히 심상철 기량이라면. 근데 안쪽에 김승택도 지금 어, 이게 지금 랭킹 십사 위 모터고 여건이 좋아서 최근에 인빠지기로는 어, 두 번의 머리 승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승택도 욕심을 낼 수 있겠다. 서희가 백오십 스타트를 좀 흐름을 빠르게 잡으면 김승택도 어저스트 없이 그냥 전속으로 밀어붙일 수 있겠구나. 서희가 돌아가면 김승택 주저앉아버리는 순간 레발 좀 일찍 떨구다 그랬잖아요. 레발 좀 일찍 떨구면서 주저앉아버리는 순간 심상철이 휘감아 찌르기 공간을 김승택이 조금 건들 수 있겠어. 그러면 뭐 서희 머리 떨어지죠. 저는 삼, 사냐 사, 삼에서 축선정이 이뤄져야 되는데 삼, 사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이건 전개상 보여줘요. 전개상. 물론 어제의 능력 보면 심상철 머리죠. 누가 봐도. 근데 이거는 서희가 전개상 이현준이 없어서 먼저 서두르면 심상철의 휘찌르기가 혹시 김승택한테 좀 걸려버릴까봐 자꾸 걱정이 됩니다. 물론 심상철 인정하시는 분들은 사, 삼 놓고 오 번, 일 번 두 방이면 돼요. 근데 삼 번의 가능성을 저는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저는 삼, 사 놓고 오, 일 가능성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승식은 삼, 사냐 사, 삼에서 골라는 거고 삼 차권은 오 번, 일 번만 보면 되지 않냐 라는 생각입니다. 십육 경주는 김민준 하기 나름이죠. 김민준이 휘찌르면 사 일이에요. 근데 감아, 감잖아요? 얘는 찌르기는 돼요. 그러니까 김민준이 막 감으면 얘가 쓸릴 수도 있는 거니까. 어차피 김태규도 주력 코스긴 한데, 아유, 어제 봐서는 뭐 혼자 늦발해가지고 주워 먹은 거라서. 왜냐면 늦발해서 기-, 박종덕이 일사 때리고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외곽에 스타트가 돼버리면서. 근데 박종덕이 휘가 맞추면 좀 침착하게 탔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저는 왜 일육 넣고였으니까. 근데 이지수한테 돌아오는데 왜 그걸 집어넣어가지고 날아가 버렸어. 그러면서 김보경 찌르고 김태규 찔러버렸잖아요. 경합 과정에서 김보경이 김태규한테 밀리긴 했지만, 김태규가 안쪽이었으니까 밀리긴 했지만 김태규가 어저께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요. 그러면 뭐 이거 너 김민준 막을 수 있냐? 김민준 휘찌르게 만들면 사 일이에요. 어. 근데 김민준이 감아 돌리면 서암호나 정경호가, 어, 김태규가 만약에 김민준이 감았을 때 그 항적이 조금이라도 쓸려버리는 순간 정경호도 웬만하면 모터 밸런스가 괜찮아서 찌르면서 내선 장악이 가능하고, 그리고 김민준이 감아 돌렸을 때 열어주면 서암호도 뒤쪽에 붙겠구나 라는 생각이거든요. 김태규가 버틸 수 있겠다는 생각되면 사 일 놓고 이 호 가능성이죠. 어. 근데 만약에 김태규가 무너지면 사, 이 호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송여범은 여기서는 위험하죠. 음. 주선버린 투아웃인 송여범이 전속 스타트로 김민준의 외선을 사 코스 대시 스타트를 막을 수 있냐? 덮인다고 봐요. 어. 그러면 뭐 김민준이 하기 나름이다 이거는.
사 놓고 일, 사, 일 놓고 이, 오? 음. 김태규 무너지면 사, 이, 오 가능성이죠. 십칠 경주도 김현년 대 정주현인데 정주현이 인코스에서 최근 차계가 없어요. 김현현도 스타트가 되지만 김현현의 소개양주보다는 확실히 김태규의 소개양주가, 아, 정주현의 소개양주가 좀 더 잘 나오고 있거든요. 김현현이 아마 이거 정주현이 움직이면 찌르지 않겠냐. 그럼 일, 이냐 이, 일에서 끝나죠. 저는 일, 이 가능성에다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둡니다. 삼 차권은 곽현성이 에... 일단 칠 경주 오 코스 보세요. 거기서도 무기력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김현현이 감아가면 곽현성이 꽃자리야. 근데 저는 정주현이 좀 더 안정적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김현현이 정주현을 스타트로 한 방에 제압하기는 쉽지 않다라고 봤어요. 그렇게 되면 정주현이 인 빠질 때 김현현은 찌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곽현성의 붙여두기는 저는 안 무섭다. 어. 그래서 인건 그리고 이경섭의 가능성입니다. 저는 일, 이 놓고 사, 오에다가 무게중심을 두고 있어요. 정주현의 인빠지게 김현현이 어느 정도 대응하느냐. 물론 김현현 머리 나오죠. 찔러서는 뭐 최근에 이 코스 재미 좀 봤으니까. 정주현의 인빠지가 조금만 벌어져도 김현현이 내선 장악할 수 있어요. 근데 시속적으로는 정주현이 저는 안 밀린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김현현 스타트 흐름을 받아서 정주현이 먼저 인 빠지고 김현현이 찌르고 그러면 일, 이 놓고 땡땡땡 붙는 거 아니냐 아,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일, 이 놓고 들어갔을 때 쌍복승식에는 사 번 인건, 오 번 이경섭을 전 관심권에 두고 있어요. 물론 곽현성이 내일 칠 경주 오 코스에서 괜찮다. 그러면 곽현성도 충분히 되죠. 근데 어제 보여준 곽현성의 모습은 기대치가 없습니다. 저는. 송근성도 마찬가지. 그래서 어, 일, 이, 사 주력 일, 이, 오 받치기. 차라리 인건이 시식한 것 같아요. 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 할 거고 즐거웠으면 좋겠는데 저도 안 즐거워요. 어, 고객님들은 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어, 마린스 이경석이었습니다. 전 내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